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 오늘 세 번째 영상 아티스트 임영웅님에 대한 깜놀 소식들 한가득 준비해 봤습니다. 자, 오늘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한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clears throat> 나들이를 다니신 것 같아요. 오늘 뭐 낮 온도가 막 15도 이상 올라갔었죠. 뭐 지역별로는 20도가 넘는 지역도 있었기 때문에 이 봄 날씨를 만끽하면서 많은 분들이 행복한 주말을 보내셨을 것 같습니다만, 역시나 미세먼지가 심한 만큼 이 부분은 굉장히 유의하셔서 주말을 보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미세먼지의 기운마저도 싹 날려버릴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쾌거 소식들 제가 한가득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방송가와 많은 연예인들 사이에서 임영웅님의 이런 영향력에 절대적인 영향을 받고 있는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얘기는 무엇이냐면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유명세가 다양한 형태로 뭐 방송가, 광고계 같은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대스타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가능한 것이겠죠? 자, 이런 대스타의 면모를 볼 수 있는 몇몇 사례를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 기사예요. 보이스퀸 나혜원. 자, 나혜원 가수님이 신곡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 신곡이 발표된 것도 뭐 이슈가 되겠지만 더 중요한 건 나혜원님을 뭐라고 소개를 하고 있느냐? 바로 그녀의 데뷔곡 가슴은 알죠 노래를 가수 임영웅이 부르면서 화제가 됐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대목만 봐도 이제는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어떤 노래를 불렀고, 자, 이런 노래를 불렀다라는 것이 어떠한 영향력을 주고 있는지 잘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 나연님 같은 경우는 사실 과거에 이 암투병도 이겨내셨던 굉장한 의지의 가수이기도 한데, 사실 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이 나연님이 알고 보니까 이 작년에도 암이 재발됐다라고 해요. 사실 임영웅님이 가슴은 알죠 노래를 불렀을 때 나혜원님이 다시금 활발하게 활동을 했었거든요. 근데 또 이 암이 재발이 됐었다라고 합니다. 저는 몰랐어요. 야, 근데 이 삶의 모든 걸 놓으려고 했던 이 나혜원님을 지켜보던 한 방송사의 관계자가 작곡가 김진용이라는 분을 소개시켜주면서 이번 신곡이 나왔다라고 해요. 그래서 모든 기사와 방송을 모니터링하고 롤러코스터 같은 삶을 노래에 녹였다.
그렇게 나온 노래라고 말을 합니다. 저는 몰랐는데 이 나혜원님이 또 작년에 이 암이 재발됐다니, 제가 알기로는 나혜원님이 꽤 많은 활동을 했었거든요. 제가 여러 번 소개를 시켜드리기도 했었는데 이렇게 또 작년에 암이 재발이 됐었군요. 어찌됐건 임영웅님이 이 가슴은 알죠 노래를 부름으로써 굉장히 고마움을 느꼈고, 그때 제가 알기로는 이 실시간 라이브 방송 수익도 막 전액 기부하고 이러셨던 걸로 아는데, 아이고 또 암이 재발됐다고 하니 저도 기사를 보다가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수호천사님들만이라도 이 나혜원님에게 좀 잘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응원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뭐 제 영상을 보실지 안 보실지 저도 모르겠지만 이런 일이 있었는지는 저도 몰랐네요. 어찌됐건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이렇게 나혜원님의 신곡을 발표하는 데 있어서도 함께 회자가 되고 있다. 근데 좀 희한한 형태로 임영웅님의 이야기가 나온 경우도 있어요. 뭐 오은영 박사를 만난 가수 신유 씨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신유 씨가 어떻게 임영웅님이 회자가 되었냐? 요렇게 회자가 되었습니다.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에 이렇게 방문하게 된 가수 신유 씨가 임영웅의 롤모델로 화제가 되기도 했었다. 뭐 맞습니다. <clears throat> 이 뭐 신유 씨를 롤모델로 삼았다라고 한 것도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직접 이야기했던 무대 행사라던가 과거 무명 시절에 많이, 많이 이야기했었던 부분입니다. 근데 이제는 입장이 좀 많이 바뀌었죠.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지금 뭐 워낙 그 위상이 거의 뭐 폭발적이지 않습니까? 사실 그러다 보니 이제는 이 신유 가수보다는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정말 절대적인 상태까지 다다르긴 했는데, 뭐 그럼에도 많은 기사에서는 이렇게 과거 임영웅님이 했었던 이야기를 이 신유 씨가 소개가 될 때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영지님이거든요. 임영웅님의 스승님으로 뭐 많이 소개가 되기도 했었는데, 사실 이 가수 영지님도 좀 그것에 대하여 불편하다라고 내심 내색을 비춘 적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뭐 이 과거 인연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하지만 뭐 자신의 입으로 임영웅님을 제자라고 생각한다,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은 그냥 임영웅님이라고 항상 호칭을 하죠. 근데 뭐 신유님도 그렇고 뭐 영진님도 그렇고 뭐 크게 보자면 나혜원님도 그렇고 다 임영웅님보다 선배 가수들이잖아요. 선배 가수들이고 뭐 영진님은 교수님과 학생의 사이로 만나기도 했지만, 이분들이 하나같이 임영웅님을 정말 내 후배 가수, 뭐 내 제자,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간혹 예전에 제가 그런 댓글을 본 적이 있어요. 특히 영진님 같은 경우는 언제까지 임영웅님의 스승이라고 하고 다닐 거냐, 임영웅님 너무 파는 거 아니냐, 막 이런 부정적인 이야기가 있었는데, 사실 이게 꼭 나쁜 작용만 있다고 보진 않아요. 물론 이 가수분들에게 있어서는 임영웅님과의 인연이 자신을 홍보하는 좋은 홍보수단이 되기도 하지만, 어찌됐건 우리 임영웅님이 그런 홍보수단으로 사용될 만큼 그 위상이 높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미스터 트로트나 불타는 트롯맨처럼 밑도 끝도 없이 제2의 임영웅을 찾겠다, 연관도 없는데 제2의 임영웅을 찾겠다, 이렇게 홍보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임영웅님과 인연이 있었던 당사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어찌 보면 그만큼 우리 아티스트의 위상이 또 증명되는 부분이니까요. 특히 영진님 같은 경우는 제가 두둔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전체 인터뷰 내용을 살펴봤음에도 자신이 정말 임영웅님을 제자로서 아꼈다, 이런 말 한 적이 없어요. 그냥 과거에 학생과 이렇게 교수로서 마주친 적은 있지만 임영웅님이라고 항상 극존칭을 하셨던 그런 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신유님도 어디 가서 내가 임영웅의 롤모델이다 막 이런 말 한 적 없어요. 그냥 임영웅님이 과거 무명 시절 때 신유 형처럼 되고 싶다, 내 롤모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팬들이 이런 것들을 오해해서 오히려 유튜브나 다른 커뮤니티에 악플을 달고 다니면 이거 전부 다 우리 임영웅님에게 돌아오는 화살이 되지 않겠습니까? 수호씨가 가끔 최근 황영웅 씨나 서혜진 PD에 대한 쓴소리를 하니까는 네가 하는 말이 임영웅님에게 안 좋게 돌아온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제 의견을 말을 하는 겁니다. 임영웅님이 그런 말을 했다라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실제로 임영웅님과 직접 관련이 있는 분들에게 가서 그렇게 악플을 남기는 사람들이야말로 결국 내 아티스트 얼굴에다가 안 좋은 칠을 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요런 댓글을 남기실 때는 굉장히 주의하셔야 된다. 나아가서는 임영웅님의 영향력은 지금 CGV를 들었다 놨다 들썩들썩거리게 만들고 있는 그 영향력에 대해서도 여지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영향력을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겠느냐? 바로 영화 파워죠. 이번 주에 볼만한 영화다라고 지금 적혀져 있는데 쭉 내려보니 이번 주에 볼만한 영화 중에 대외비도 있고 귀멸의 칼날 일본 애니메이션도 있고 더 퍼스트 슬램덩크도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바로 I'm Hero The Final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영화도 버젓이 랭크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 가수의 콘서트 실황 영화는요, 첫 주 안에 다 순위권에서 내려갑니다.
지금 뭐 첫 주가 이미 지났고 이제 둘째 주에 접어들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정도로 순위권을 유지하고 있었던 콘서트 무비의 사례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얼마나 대단한 기록을 세우고 있는 겁니까? 이런 대단한 기록을 세우고 있다는 게 또 한 번 증명되는 건, 자, 적수가 없는 스즈메의 문단속 3일 연속 1위다. 자, 일본 애니메이션이 지금 우리나라 국산 영화계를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뭐 누적 관객 수도 엄청난 숫자를 자랑하고 있어요. 그만큼 뭐 매니아들도 많겠죠. 그리고 일반인들에게 있어서 이 애니메이션은 단순한 만화 영화가 아니라 영화를 보듯이 뭐 영상미도 뛰어나기 때문에 시청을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무비 차트에 들어가서 박스오피스 순위를 보니까 주말에 지금 임영웅님의 영화 순위가 살짝 뒤처지게 되었습니다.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무래도 날씨가 풀리면 2030 세대도 많이 다니지만 4070 세대가 정말 많이 나들이를 다니시거든요. 제가 주말에 이렇게 차를 끌고 쭉 돌아보면 그 나이대 분들이 굉장히 많은 나들이를 다니십니다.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봄이 오지 않습니까? 그럼 뭐 꽃구경 다니시고 뭐 이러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나들이를 다니시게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2030 세대는 극장가를 굉장히 많이 찾게 됩니다. 물론 뭐 요즘 젊은 층에서도 카페 투어를 한다거나 맛집 투어도 하지만 아무래도 이런 극장가로 찾는 발걸음이 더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지금 요번 주말, 그러니까 오늘이죠. 토요일 날을 딱 맞이하면서 지금 이 일본 애니메이션이 1, 2위를 차지해 버렸습니다. 임영웅님의 영화가 유일하게 탑3를 유지하고 있는데 분명히 귀멸의 칼날은 임영웅님의 뒤에 위치했었거든요. 근데 예매율이 근소차가 벌어지면서 3위로 떨어지게 됐습니다. 저는 여기에 결정적인 이유가 나들이를 다니신 분들도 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이 귀멸의 칼날 같은 경우는 평일보다는 주말에 2030 세대가 많이 몰리는 경향이 있다 보니 소폭 예매량이 증가한 것이 아닌가. 아니 그렇다면 수호씨, 임영웅님의 영화 쾌거가 굉장하다라고 했는데 순위가 떨어졌네요. 지금 설명드릴 내용이 또 임영웅님의 쾌거를 증명해주는 하나의 방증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면은 제가 항상 설명해드리는 이 실시간 예매율 현황이에요. 자, 이걸 잘 살펴보면 실제로 뭐 스즈메의 문단속, 더 퍼스트 슬램덩크, 심지어 소울메이트라는 영화까지 임영웅님 위에 위치해 있는데 지금 무비 차트에서는 아직까지는 임영웅님이 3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실시간으로는 4위까지 떨어진 상태예요. 어찌 보면 조금 긴급 사태죠. 그리고 제가 당초 어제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을 겁니다. 임영웅님의 영화가 요번 주말을 기점으로 20만 명 관객수 달성을 영웅시대 분들이 목표로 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 순위를 살펴보는 것만이 아니라 쭉 넘어가서 누적 관객 수를 보면 지금 17만 명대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미 어제 관객 관람 숫자가 적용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제가 분명히 어제 전달드릴 때만 해도 16만 명대였으니까 뭐 하루에 10,000명 이상의 분들이 오고 있는 만큼 한 18만 명이 넘지 않았겠냐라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17만 명대로 보여지는 상태입니다. 뭐 이게 제 생각에는 숫자가 적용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좀 커 보입니다만, 어찌됐건 아직 20만 명이 달성되지 않았다는 얘기고, 지금 뭐 이 예매 관객 수가 16,000명대로 기록이 되어 있는 걸 보니까 요게 아마 적용이 딱 되면은 18만 6천 명이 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요번 주말에 나들이를 다니시거나 외부 활동이 많은 따뜻한 날씨다 보니까 이거 정말 자칫 방심하면 20만 명 달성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과연 몇 명의 관객들이 임영웅님의 이 I'm Hero The Final을 보시기 위해서 내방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렇게 순위가 소폭 떨어진 상태를 보면 좀 불안한 상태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탑3 안에 유일한 국산 영화로서 자리를 지키고 있다. 지금 보면은 이렇게 지금 주말 극장가의 국산 영화들은 탑5 밖으로 밀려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이 탑3 안에 유일하게 임영웅님의 영화가 들어가 있다는 것도 쾌거고, 그것이 심지어 가수의 콘서트 실황 영화다. 이것이 굉장히 주는 시사하는 바가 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괜찮은 건 이 임영웅님의 영화를 단순히 그냥 영웅시대 분들만 보는 것이 아니라 좀 라이트한 팬들 있잖아요. 임영웅님의 노래만 그냥 간간히 들으시던 분들에게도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 결정적인 증거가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 나는 그냥 급식이다. 요즘에는 이 급식을 먹는 것을 이제 10대 <clears throat> 청소년들을 지칭하고, 학식이라고 하면은 대학생들을 말합니다. 근데 어찌됐건 급식이라고 적혀 있다 보니 미성년자인 것 같아요. 근데 자신의 할머니와 추억을 만들고 싶어서 같이 임영웅님의 영화를 보러 가려고 하는데 어떤지 여쭈어보고 싶다. 할머니께서 콘서트에는 가보신 적도 없고 영화라도 같이 보고 싶은데 콘서트를 녹화한 영상이냐, 콘서트처럼 임영웅님께서 노래를 부르는 장면들이 나오고 즐길 수 있는 영화냐 궁금하다. 다행히도 할머니께서 임영웅님을 굉장히 좋아하신다라고 적혀져 있어요. 쉽게 말해서 일반인들이 볼 때는 요번 임영웅님의 I'm Hero The Final이 조금 다큐멘터리 영화인가?
이런 느낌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다큐멘터리가 아니라 뭐 비하인드 인터뷰도 있긴 하지만 거의 뭐 콘서트 현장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좀 남다를 것이고 단순히 콘서트를 녹화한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앵글로 다녀오신 분들은 다 아시지 않습니까? 임영웅님의 콘서트 무비가 우리가 현재 콘서트 실제 방문했을 때하고는 완전 다른 차원이다. 아예 다른 영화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일반인들이 잘 모르고 조금 이 관람 자체를 망설이는 경우도 살짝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더욱더 우리 영웅시대 분들이 많이 많이 홍보를 좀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럼에도 임영웅님의 이 위상은 한 번 더 증명이 됩니다. 지금 보니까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임영웅 102주 연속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1위에 등극했다. 이제는 100주를 넘어서서 102주 연속 1위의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연속 1위 등극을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이것만 두고 봐도 임영웅님의 위상이 굉장하죠. 단순히 그냥 연속 1위가 아니라 102주, 100주를 뛰어넘어서 102주 연속 1위를 차지했어요. 그리고 실질적인 팬덤 규모를 확인할 수 있는 좋아요 숫자. 이거 왜 제가 맨날 실질적인 팬덤 규모라고 말을 하냐면, 이 좋아요를 제가 알기로는 중복으로 누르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이 좋아요만 벌써 4만 개가 넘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팬분들 하나하나가 눌렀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 수만 좋아요 개수 자체도 임영웅님이 연속 1위 하는 것도 굉장하지만 이 좋아요 개수의 숫자도 굉장히 높은 편이다. 자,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임영웅님을 찾는 이 광고주들이 점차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에 좀 독특한 이야기가 하나 등장을 해요. 보니까 스타 마케팅에 빠진 유통업계, 사고 비용 부담 전가 등 리스크가 크다. 무슨 말이냐면 스타 마케팅에 이 유통업계가 굉장히 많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 와중에 리스크가 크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 쭉 내려보면 기사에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유통, 주류, 패션 등 이 소비재 업종에서 지금 현재 스타 마케팅이 한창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스타 마케팅은 연예인들의 유명세를 활용하여 친숙한 느낌을 줄 수 있고 브랜드 이미지에 맞는 상품의 특징을 알리기에 좋다라는 장점이 있다라고 해요. 하지만 사회적 이슈가 불거질 경우 브랜드 이미지가 크게 나빠질 수 있다라는 단점이 존재한다라고 합니다. 또한 스타 마케팅으로 인한 지출 부담이 가맹점주 및 소비자에게 전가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을 해요.
지금 보니까 이 유통업계에 따르면 유명 연예인들의 이 스타 마케팅 중에서 대표적인 사례가 지금 뭐 최고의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는 뉴진스, 그리고 대상 청정원은 햇살 담은 브랜드의 모델로 대세 트로트 가수 임영웅을 선정했다. 대세 가수라고 하면 큰일 나는 걸까요? 도대체 이 트로트라는 단어는 언제쯤 뺄 건지, 몰라서 안 하는 건지 일부러 안 하는 건지, 이쯤 되면 뭐 일부러밖에 안 보입니다만 어찌됐건 자, 이렇게 청정원의 모델로 삼아진 임영웅님의 사례도 소개가 됩니다. 근데 무슨 말이 나오고 있냐? 스타 마케팅의 역기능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어요. 이 유아인 씨가 최근에 약물 검사를 통하여 정말 난리가 났었죠. 그래서 기사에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하지만 스타 마케팅의 역기능이 적지 않다. 왜냐? 바로 이 홍보 모델로 선정된 연예인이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게 될 경우 그 스타를 모델로 쓴 기업의 이미지가 추락하게 되고 매출에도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바로 배우 유아인이 대표적 사례라고 말을 해요. 이미 작년에 유아인을 모델로 발탁한 각종 브랜드가 이 유아인 마케팅을 중단하게 됩니다. 왜냐면 뭐 이 이미지가 그냥 날아가기 때문이에요. 이 황영웅 씨 때문에 불타는 트롯맨 제작진의 이미지가 나락으로 간 것과 비슷한 원리인 겁니다. 그래서 이 한 관계자는 이러한 말을 했어요. 스타 마케팅은 기존의 스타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기업 이미지에 덧입혀 보다 단기간에 효과적으로 브랜드 인지도를 확장시킬 수 있지만 리스크도 굉장히 큰 마케팅이다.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스타 마케팅을 너도 나도 하고 있지만 굉장히 위험 부담이 크단 얘기예요. 그만큼 이 광고 모델로 활약하는 연예인 당사자의 이미지와 신뢰도가 확고하지 않으면 어설프게 채용했다가 유명세만 보고 채용했다가 그냥 날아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기업에서 얼마나 면밀하게 검토를 하겠습니까? 이 유아인 씨의 사례가 굉장히 대표적 사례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죠. 이 유아인 씨를 광고 모델로 썼던 많은 기업들이 지금 얼마나 큰 손해를 보고 있을 것이며 또 얼마나 많은 환불 사태가 벌어지고 있겠습니까? 그러니 그만큼 임영웅님을 광고 모델로서 선정한 지금 각종 대기업들은 얼마나 마음이 든든하겠습니까? 지금 임영웅님만큼 선한 영향력과 선한 이미지 그리고 스타성을 겸비한 광고 모델을 찾으라고 한다면 아마 제가 광고주라고 할지라도 굉장히 골머리가 아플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니 임영웅님의 이런 영향력이 이런 형태로도 등장을 합니다. 임영웅이 작은 제품만 광고하는 이유라고 해서 또 커뮤니티에 임영웅님의 광고에 대한 이야기가 올라왔어요. 근데 보니까 임영웅이 광고 찍을 때 작은 상품만 광고하는 이유가 처음에 자동차 광고를 찍었더니 팬들이 그 자동차를 많이 구매해서 그 이후로는 구매를 하더라도 부담이 안 되는 물건만 광고한대 라는 이 글, 제가 뭐 며칠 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사례이긴 합니다만 이것이 지금 일반 대중들 사이에서 일파만파 번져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다르다. 정말 팬들밖에 생각하지 않는구나. 임영웅은 확실히 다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실제로 쏟아지고 있어요. 그러니 이런 이미지를 가진 스타이다 보니까 이거 뭐 대기업에서 당연히 좀 채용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저는 어찌 보면 굉장히 좀 당연한 그런 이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 임영웅님의 위상과 영향력은 더욱더 격상되게 있는 거죠. 자, 이런 임영웅님을 우리가 너무너무나 보고 싶어하고 있는 요즘일 겁니다. 아무래도 임영웅님이 갑자기 LA 이후로 사실 이 영화 개봉 무대 인사 때 등장한 거 말고는 최신 근황이 제대로 드러나고 있지 않거든요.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 많은 팬들은 임영웅님이 이렇게 좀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겠다 싶어서 과거 이렇게 반바지 반팔티 차림의 임영웅님의 사진을 다시금 보면서 아, 우리 임영웅님을 보고 싶다. 지금쯤 이렇게 따뜻한 날씨 속에 축구도 열심히 하고 행복한 근황을 보내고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봐도 요즘 미세먼지가 좀 많이 심하긴 한데 개인적으로 임영웅님이 러닝과 이 풋살, 축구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아마 운동하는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뭐 최근에 이 김계란 씨와 운동 유튜브 영상도 촬영을 한 만큼 제 생각에는 아마 모르긴 몰라도 굉장히 이 몸짱 만들기, 뭐 요번 스포일러를 할 순 없지만 요번 영화를 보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임영웅님이 얼마나 운동을 많이 하고 있는지, 임영웅님의 이 근육이 얼마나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지 아마 요번 I'm Hero The Final 영화를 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만약에 영화를 안 보신 분들이 수호씨의 영상을 지금 시청하고 계신다면 궁금하시죠? 그러니까 무조건 영화를 관람하셔야 된다. 그러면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했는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그래서 아마 헬스도 굉장히 열심히 하며 몸짱 가수로서 이집되는 그런 댄스가 폭발하는 굉장히 터프한 이미지로 돌아오려는 걸까요? 이 두 주먹대를 한번 생각해보면 불가능한 것도 아닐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아가서 마지막으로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름을 김성주 아나운서가 애타게 외쳤다고 해요. 왜였을까요? 바로 이번 미스트롯 준결승 라운드 진출 때였는데 이때 김성주님이 이러한 말을 합니다. 자, 드디어 히어로를 찾을 시간이 다가왔다. 근데 이 미스터 트로트에서는 거의 한 번도 히어로라는 단어를 쓴 적이 없거든요. 잘 생각해보면 제2의 임영웅을 누구보다도 많이 외쳤던 방송 프로그램이 바로 미스터 트롯2, 그 다음이 불타는 트롯맨일 겁니다. 근데 이 미스터 트롯2가 사실은 미스터 트롯 1 때에 이어서 뭐 임영웅님이 1대 진이기도 하고 연관성은 분명히 존재합니다만, 그래도 방송 중에 히어로라는 이름이라던가 임영웅님의 무대가 떠오를 만한 그런 사례는 굉장히 적었거든요. 이 출연자들 나름 각자의 소신을 가지고 자신의 장기로서 무대를 완성시켰는데 흥행 여부와는 관계없이 이렇게 방송 중에 임영웅님에 대한 것을 언급하는 게 굉장히 좀 적었단 말이에요. 물론 임영웅님의 인연을 소개한 뭐 케이스는 있지만, 근데 요번 생방송 때 김성주 아나운서가 갑자기 드디어 히어로를 찾을 시간이 왔다. 독특하지 않나요? 미스터 트로트의 진도 아니고 뭐 진선미도 아니고 준결승 탑7도 아니고 드디어 히어로를 찾을 때가 왔다라니. 이게 뭐 대본에 적혀져 있는 건지 김성주 아나운서가 직접 말을 한 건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그 결승 무대 때 미스터 트롯 1 때 생방송 사고가 났음에도 자신 혼자 대본 없이 긴 시간을 끌었었기 때문에 뭐 요번에도 자신의 애드립인지 대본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찌됐건 임영웅님의 이 이미지를 떠올릴 수밖에 없는 히어로라는 단어를 뱉게 됐다라는 거죠. 의도했다라면 역시나 TV조선 측에선 임영웅님의 이 아성을 활용하려는 모습으로 보이고, 만약 김성주 아나운서가 자신도 모르게 내뱉었다면 이 미스터트롯 1 때의 생각이 많이 나기 때문에 이야기를 했던 것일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진짜 이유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둘 중에 하나는 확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자, 어찌됐건 이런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위상은요, 끊임없이 폭풍 상승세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네 번째 영상은 제가 저녁 식사를 하고 늦은 시각에 올릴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스밍 투표 활동 부탁드리면서 우리 오늘 마지막 저녁 영상에서 곧 만나도록 해요.